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40장 31절입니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아멘. 1초에 70번의 날개짓. 허밍버드는 1초에 70번 날갯짓을 한다고 합니다. 하나님의 절묘하신 창조력이라 생각합니다. 그러나 그리 멀리 또 그리 빨리 날아가지는 못합니다. 허밍버드는 그렇게 지음받았습니다. 반면 독수리는 따뜻한 공기의 저항을 이용하여 날개짓을 하지 않고도 빠르게는 시속 130km로 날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. 하나님께서 독수리에게 주신 뛰어난 지혜라고 봅니다. 힘있게 그리고 빠르게 하늘을 비상하는 독수리의 멋진 모습입니다. 인생은 해결해야 할 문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그러기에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나름대로 열심히 날갯짓을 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때로 보게 됩니다. 그러나 나 혼자만의 힘으로 날갯짓을 하면 아무리 빨리 해도 그리 멀리 또 그리 빠르게 날아가지는 못합니다. 1초에 70번씩 날개짓을 한다고 해도 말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허밍버드가 아닌 독수리와 같은 비행법이 주어져 있습니다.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삶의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는 독수리같이 하늘을 비상하는 삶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팔, 다리가 아프고 골치가 아픈 나 혼자만의 투쟁 대신 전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는 지혜로운 선택과 결단을 기도합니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앙망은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는 신뢰입니다. 아멘. 주님, 앙망의 능력을 원합니다. 거기에 내 힘이 아닌 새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오늘도 넉넉히 이기며 신선하게 즐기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. 이것이 주님께서 주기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. 늘 새 힘으로 공생애 기간을 보내시고 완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